되게 빨라, 5분가가.
뚜지 어딨어, 뚜지?
나 밑에.
야, 5분가, 야, 일본 귀신!
오!
아!
뚜지야!
아! 우와!
아니, 이거 어떻게 돼? 야, 저 아저씨가 5분가야?
어! 뭔가 너무 아빠, 아빠!
와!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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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날 쫓아와라!
나랑 뚜아랑 같이 있는데 어딨어?
내가 쫓고 있을게, 아빠. 내려와. 응? 내가 쫓고 있을게.
뚜아 일로 와.
알겠어, 알겠어. 야, 그럼 무기 같은 거 어떻게 하는 거야? 여기 킬러가 몇 명이야 대체? 여기 봐. 저 사람 죽었어. 이봐요! 정신 차려요! 정신 차려요! 이 사람 주머니 뒤져서 소지품을 가져가고 싶은데 랜턴이라도.
뚜아, 우리 빨리 아빠 찾아서 같이 가자.
그래, 나는 모르니까 양탄자를 들고 있을게.
일로 와.
와, 저 멀리서 봤는데, 잠깐만.
아빠 어딨어?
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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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 밑에가 어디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운동장이야, 뭐 1층이야, 어디야? 말을 해야지 알지.
1층 거기 아래에 있어. 바닥에.
바닥?
아니, 그냥 바닥에.
뚜지도?
내 화면 봐봐.
가자, 뚜아야.
아빠!
뚜지, 뚜지!
내가 쫓고 있을게.
아니야, 구름 어디서 났어?
훗! 쫓아와라!
나 여기 올라가 볼게.
뚜아야, 빨리 와.
일로 와라! 아!
뚜아야.
나 죽었어. 미안해. 아빠, 조심해.
뚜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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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왼쪽 봐봐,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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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야, 너 그쪽 어디서 났어?
우와!
이거 총 아니야.
그러면.
뚜지 어딨어?
일로 와라!
야!
나 귀신 쫓고 있지?
야, 저기 자동차 있는 것 같아.
야, 뚜지 봐. 뚜지가.
와!
아, 뚜지야. 아, 귀신아 데리고 오면 어떡해.
아, 야, 뚜지야, 야, 야, 저리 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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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리고 가야지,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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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아니, 뭐야, 왜, 근데, 왜.
아, 뚜지 빌런이야.
아니, 킬러들이 왜 생긴 게 왜 다 이따위야?
엄마! 일단 양탄자 뭐 이런 거 다 챙겨!
야, 이거 공짜로 얻을 수 있는 거야? 여기?
엄마 일단 양탄자랑 뭐 필요한 거 다 챙겨 그냥!
야, 나 어몽어스 됐는데?
어?
나 어몽어스.
아, 정말 그런 건 1도 도움이 안 된다고.
우와! 5분 가다!
어디?
5분 가다!
야, 뚜지야.
왜?
양탄자 어디에서 사?
어딨어? 오!
나 여기 건물에.
아!
뭐야 이거 양탄자.
아.
양탄자 타는 게 아니라 양탄자 들고 다니는 거야 지금?
건물에?
여기 있다.
나 말이야.
양탄자.
그래, 거기 있어.
우와!
어딨어 어딨어.
뭐야, 어몽어스 됐네, 아빠.
우와! 그래. 야! <laughs> 자, 조금 이제부터 조금 약간 볼게요. 자.
자,
오, 일본 귀신 있고요. 그리고 여기 5분가.
5분가가 뭐야?
몰라? 요즘 5분가 약간 무서운 아저씨, 약간 원숭이같이 생긴 아저씨.
엄청 무서워.
괴물인가봐. 그리고 쟤는 뭐야? 이건 뭐야? 얼굴.
귀신 쫓아!
어? 뭐야?
안돼!
어머, 얘.
나 죽었다!
아이, 뚜지야, 죽으면 어떡해.
죽었다!
야, 여기 놀이터 있어. 야, 우리 귀신들 피해서 놀이터에서 노는 거 어때?
여기 귀신들은 여기 놀이터는 못 들어오나 봐.
아, 진짜? 내려야 되겠다.
아빠! 얘 봐봐, 나 봐봐.
어? 너 어디 있는데?
나.
야, 우리 여기서 놀자, 진짜.
야, 놀이터 놀자. 야, 귀신들 여기 못 들어오나봐.
그런가 보네.
예!
미끄럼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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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하하.
야, 어몽어스가 나야.
에?
그네 타야지.
귀신 쫓고! 가자! 이거 아빠야?
오!
어, 나야.
대박! 야, 야, 나 봐봐, 나 봐봐, 나 봐봐.
가자!
너 어딘데?
와! 대박. 야.
뭐야, 자동차 타고 있어, 뚜맘?
가자!
못 쫓아와.
오! 어!
우와, 야, 오잖아!
들어오네!
<laughs> 아이, 나 죽었잖아.
들어오네! 내가
나 죽었어.
뭐야 방금. 후후.
오, 야, 와, 나 아디다스 옷 입었어.
후후 다 모였군.
멋있지?
후후.
이건 뭐야? 아, 이거 내 건데, 구름.
뭐라고?
나 스프링 할게, 그러면.
뭐야?
와, 야, 나 달리기 빨라. 나 이제 안 잡혀. 볼래? 야, 나 잡으러 와봐라.
아, 내가 귀신들 다 끌고 있어.
그거 뭐야? 그게 뭔데?
나 빨간 스프링. 이거 봐. 나 못 잡지롱.
아하.
야, 근데 저 기분 나쁘게 생긴 저 흑백 얼굴 뭔데? 어? 얘 누구, 얘 뭐야, 얘? 어?
아, 진짜 기분 나빠.
얘 뭐야? 너 누구니? 어?
흑백 얼굴 어딨어?
아! 아, 오분가 저리가! 기분 나쁘게 생겼어. 꼭 뚜맘 닮아가지고.
흑백 얼굴. 아야! 또 죽었다.
이거 구름 어떻게 타는 거야?
<laughs> 뚜맘 죽었다.
아이씨. 구름 어떻게 타는 거야? 왜 안 타죠, 나는?
요요요요요요. 아니, 총 같은 거 있으면 얘네를 죽일 수 있나? 어? 놀이터, 얘네들 놀이터 들어올 수 있었지? 아, 그만 쫓아와요, 아저씨. 아, 못생겨가지고.
왜 그래? <laughs> 왜 그래?
자, 오, 차! 오, 차 좋다.
가자!
어딨어, 어딨어, 뚜빠.
와. 저 차 타고 있는데요?
아, 정말.
와.
나 좀 태워줘. 아, 정말.
오분가 와라!
너 왜 대머리가 됐어, 뚜맘?
아, 나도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태워줄까 말까, 태워줄까 말까, 태워줄까 말까, 아, 나 태워줄게, 태워줄게, 타.
아, 진짜. 이 5분 간지 뭔지 때문에 스트레스 받았어.
우와, 오분가 쫓아온다!
와.
일로 와라!
점프! 아!
우리 애들, 아, 이러고 놀 때가 아니야. 우리 애들 어딨어.
자, 점프 보여줄게, 내가 제대로. 점프를 이렇게 하는 것이다. 슈! 자, 여기를 가봐야 되겠어? 여기 올라가 봐야 되겠다.
엄마 살려줘! 엄마 살려줘!
너네 어디 있는데?
여기도 옷들이 있네.
나 여기 있잖아!
얘들아, 미안해. 여기는 뭘 살려주고 그럴 게 없어. 각자 알아서 살아남아야 해.
아, 저 이 얼굴 이거 뭐야?
아, 이 흑백.
정말 못생겼다.
그게 뭐냐고.
오우! 하하하하. 녀석들.
해줘.
5분가가 누구야?
오케이, 지금 감시하고 있어.
저 원숭이처럼 생긴 저기 아저씨요.
너가 걔 좀 따라줘.
자, 여기 올라왔거든요. 이건 뭐죠? 와우! 야, 야, 방방 있어! 옥상에. 띵띵띵 띵띵띵.
아, 무서워. 아빠, 아빠!
왜?
저기, 거기 타워에 5분간을 뭐 그런 거 다, 거기 다 끌려 있어.
진짜?
어디, 어디, 어디. 저기.
와!
아!
<laughs> 아니, 점프맵으로 올라오면 어떡해. 이 중학생 같이 생긴 까까머리 여자가.
<laughs> 까까머리 뭔데?
<laughs>
까까머리.
까까머리처럼 생겨가지고.
<laughs> 까까머리가 뭐야?
저기 대머리.
빡빡이.
맞아.
헉! 지금 계단, 집 계단으로 본부로 다 들어갔는데?
와!
나 대머리 됐다!
또 쫓아간다! 또 쫓아간다!
뭐야? 야, 여기 왜 들어오는 거야?
나나나 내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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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들어와요? 이거 반칙이지?
엄마.
자, 여기 뚜맘 어딘가 찾아볼까? 뚜맘 저기 있네? 뚜맘 여기 있어. 뚜맘 여기 있어.
비명을 지르고 있어.
엄청 빠르게 돌아다니네. <laughs> 뚜맘! 머리는 대머리여가지고 엄청 빨리 돌아다니네.
아, 너무 무서워.
뚜맘, 힘내! 뚜맘! 뚜맘! 아, 내가 죽었어. 저 뚜맘 때문에.
뚜빠 어디 있어? 뚜빠 어디 있어? 살았다. 살았다.
엄마 짱.
나 진짜, 나 식은땀.
자, 소닉 할게요, 소닉. 오케이. 난 소닉이야.
아유,
우와!
수지야, 나 지금 나 5분가랑 그 대머리 빡빡이 감시하고 있어.
살았다.
대머리 빡빡이.
대머리라고 해서 더 화가 많이 난 거 아닐까?
히야!
야, 너 그 피 같은 입술 그 사람 감시해라.
일로와. 다 어딨어?
나 지금 귀신 다 끌고 있는데.
아니, 찾아서 가고 싶은데 다들.
뚜아! 아우, 야, 야, 부딪혔잖아. 너 누구야? 뚜아.
아빠!
왜?
아빠, 내가 지금 귀신 3마리 다 몰고 있어.
아, 쟤 이상해.
이제 안전해. 엄마,
아빠, 뚜빠, 뚜빠, 어떡해! 뒤돌아보지 마! 뒤돌아보지 말고 달려!
아!
엄마 내가 태워줄까?
아니.
정말 기분 나쁘게 생겼구나, 너는. 어?
다 몰아. 예예예. 엄마, 나 운전면허 따도 되겠어.
안 돼. 오, 오,
누가?
나 너무 무서워. 어떡해! 아빠 어디서, 아빠!
나 놀이터에 있어. 오지 마, 제발. 그네 좀 타게.
아이, 누가 그렇게 지금 그네 타래?
아! 아니, 5분가 아저씨.
뚜빠, 뚜빠 어딨어, 뚜빠!
아이, 진짜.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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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일로와, 얘들아, 일로와, 얘들아.
어떡해. 가려워.
얘들아, 일로 오렴.
뚜맘 죽었네.
얘들아, 일로와, 일로와. 예, 그렇지, 그렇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야, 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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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저 자식 때문에 죽었어.
일로와, 일로와.
저 지금 3인방 저 지금 뭐야 저게.
수아야, 나 잘하지, 어때?
이건 뭐야?
와! <laughs> 잠깐만. 어머, 어머, 아빠, 아빠.
왜?
저기 탑 쌓았어. <laughs>
어머. 어, 뭐야, 탑 쌓았네?
탑 쌓았어. 나 근데 탑 높이 있었는데 탑 쌓아서 나 저
어, 얘네 가만히 있나? 와, 안 돼요! <laughs> 탑 쌓아서 공격했어, 나를.
너무 무섭다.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야, 쟤네를 공격해서, 어?
아, 죽였어.
응, 응.
없앨 수는 없네. 어? 그냥
일로 와, 일로
그래.
계속 도망만 다니는 거야, 이거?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협상을 해야 되겠어.
아, 킹받네, 이거.
야,
이거 뭐야?
어딨어?
4명.
어딨어요? 다? 아직 안 내려왔어?
나 아직.
자, 빨리 다 내려와봐. 자, 여기서 우리 모여서 같이 가자.
잠깐만.
그래.
아, 양탄자 같은 거 타지
귀신들아, 일로 와.
야, 양탄차 너무 얌비하다.
말고요.
양탄차 재미없어.
아니, 어디 있는데?
재미없잖아요.
저요, 여기요. 맨 밑에.
응?
여기요. 저 보이죠? 복장 보세요.
아, 그런 거 하지 말으라고.
아, 진짜.
아, 나, 와, 이렇게 깊은 뜻이. 이거 눈을 멀게 하겠다는 건가?
네.
어머, 어머, <laughs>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예. 오, 야, 오, 이렇게 매달려 봐봐, 나 봐봐.
어?
<laughs> 비켜!
어? <laughs>
비키라고! 저 매달려 있어요!
어.
비켜!
어떡해.
아, 비켜, 나 떨어지게.
와, 정말 흉측하네요.
아, 저기 있네, 아빠.
아, 비켜요! 아, 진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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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일본 귀신 비켜!
어떡해.
나 말고, 나 맛없어.
<laughs>
나 맛없어. 저기 마리오가 더 맛있어. 마리오 먹어, 마리오.
마리오.
마리오가 더 맛있단 말이야. 나 맛없어.
어떡해. 뚜지야, 어딨어?
나 여기 있어. 어딨어?
어디? 아니, 양탄자 타지 말고 내려와봐. 아빠 구해야 될 거 아니야.
야, 차 타. 야, 차가 더 좋아.
아, 죽었다.
지금 아빠가 인질로 잡아!
나 죽었다.
아빠, 아, 진짜?
다시 갈게.
가보자. 아빠 어딨어?
나 너네들로 갈게. 나 위에야.
어떡해. 어떡해, 자기야.
왜?
밑에서 얘가 기다리고 있는데?
뭐야?
누구?
빨리.
뚜지랑 아빠랑 커플룩이야.
아, 징그러.
<laughs> 내 눈!
아!
어! 얘 점프한다.
왜?
얘 점프한다.
뭐?
밑에서 점프해.
야, 너 일로 와. 오!
오!
야, 너 일로 와.
어?
아! <laughs>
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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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나 죽었어.
뛰어. 아니, 여기까지 올라오는 거 반칙이지, 저 5분간 녀석들.
아니, 반칙이지, 이건.
야, 여기 밑에 까까머리 있어, 까까머리.
아, 까까머리.
어? 어떡해. 내려가? 야, 아빠 뛰어내렸다, 야. 가자. 어?
야, 너 다 일로 와. 우와,
아, 나 5분간 머리 앉아있어. 어머. <laughs> 아!
아!
야, 안 돼. 오늘은 우리의 패배다. 다음번에 더 전력을 무장해서 너희들 꼭 이기고야 말겠다. 5분간 기다려. 뿅.